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단장인 케인이죠. 다들 입이 떡 벌어지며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상식을 비틀어버린 최고의 공연이 기다려지시죠?
당신들 누구예요? 여긴 또 어디죠?
처음에는 다들 그랬어. 너도 익숙해질 거야.
여기에 나가는 길이 있었으면 모두 떠나고 없어. 아!
너의 새집한테 인사해 폼니. 그 새로운 몸한테도.
새, 새 집이라니 무슨 뜻이에요?
자네는 지금 상상 이상의 모든 것이 가능한 환상들을 맞닥뜨린 거라네.
난 뭐든 상관없어. 이런 우스꽝스러운 거 볼 수 있다면 말이야.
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야. <laughs> 여기서 나갈 방법은 없고 불가능한 목표를 쫓다 보면 점점 미쳐버릴지도 몰라.
잠깐만, 내 진짜 이름을 까먹었어!
전부 꿈이라는 게 참 다행이야. 그렇지, 폼니?
케인! 여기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!
가면 갈수록 자기 자신을 잃게 되고 존재 의미도 흐려지거든. 그러다가 한계점에 다다르면 최악의 상황까지 가는 거야.
무슨 소리예요?